장원 씨는 살면서 혹시 짝사랑해 본 적 있어요?
늘. 늘 합니다.
늘이요?
예.
지금은 좀 그렇지 않아?
아, 아니. 요즘엔 음악을 짝사랑하고요. 예, 뭐 이성을 짝사랑할 때도 있고 어떤 책을 짝사랑할 때도 있고 교양과 상식이 넘치는 아이랍니다.
책이요?
예.
좀 더 깊게 여쭤봐도 돼요?
어우, 그럼요, 그럼요. 안 돼, 안 돼.
무슨 책이에요? 아, 되게 조심스럽네, 내가.
어, 어, 공상과학 책 하나 최근에, 최근이 아니고 몇 년 전에 재밌게 읽어서 그때 한번 빠진 적이 있어요.
공상과학이요?
예, 태양계 연대기라는 책인데,
그게 최근에 나온 책이에요?
어, 나온 지 한 십 년.
아니, 제가 그 책을 읽었다는 얘기를 한 오 년 전에 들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어, 그래도 읽은 게 어디, 어디야?
아, 그래. 그런데 관심이 많군요.
네네. 짝사랑, 어쨌든 짝사랑하는 마음에 그게 약간 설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되게 좋아, 좋은 것 같아요. 사람을 되게 건강하게 만들고 되게 활기차게 만드는 것 같아서 짝사랑은 좋은 거?
짝사랑은 원래 가슴이 좀 아프지 않아요?
근데 짝사랑이 실패하면 아픈데 그 과정은 되게 알콩달콩하고 막 설레면서 막 이렇게 도파민이 막 나오지 않나요?
아, 성공을 기반으로 한 짝사랑은 괜찮다.
저는 무조건 성공한다로 시작합니다.
괜히 물어봤네. 괜히 물어봤어. 그래요. 좋겠어요. <laughs> 부럽네요.
부럽죠?
예. 저는 솔직히 그닥 성공률이 높지 않아가지고 항상 가슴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실패를 많이 하셔서.
네. 하, 위로라도 해줘요, 그럼.
아이고, 제가 괜히 죄송하네요.
아무튼 앞서 들은 그